연말이 다가오면서 다양한 공연들이 관객들을 만날 기회를 찾고 있는데요. 오페라 공연도 빼놓을 수 없죠. 겨울연가 콘서트를 준비 중인 한국리릭오페라단 정기옥 단장과 바리톤 박정민 씨를 박상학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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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그 단장님께서는 원래 소프라노로 활동하다가 지금은 직접 오페라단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네.
가수로 활동하는 것과 오페라단을 운영하는 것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실은 지금도 가수로 활동도 하고 있고요.
음.
아직까지는 현역으로. 그런데 제가 젊은 시절에 굉장히 화려하게 많은 작품도 하고 공연도 많이 올리기도 하- 했지만은 이제 지금 어연 뭐 나이가 꽤, 음, 뭐, 어, 꽤 이제 있다 보니까 아, 이제 음악계에 뭔가 어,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어, 좀 오페라단을 운영하면서 어, 신진 가수들도 좀 많이 섭외를 해서 무대를 좀 어, 만들어주고 음, 좀 우리나라 좀 사양길에 있는 클래식의 오페라계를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그런 마음도 가진 가운데서 제가 이거를 오페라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오페라단이 생긴 지 오 년 정도 됐다고 들었는데 아직은 어, 신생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오페라단 운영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네. 참 많은 어려움이 있죠. 왜냐, 오페라단은 경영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행정과 경영.
음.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에 가수로 살았지만은 경영이라는 건 해본 적 없고 학교에서 또 아이들만 가르치던 사람이라서 새로운 경영에 제가 도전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오페라는 뭐 한 가지의 경영이 아니라 연출 뭐, 뭐 모든 걸 다 집대성하는 그런 경영 음, 문제여서 정말 너무너무 일회 때는 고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지금은 하나씩 하나씩 터득해가면서 작은 공연을 올려가면서 지금 이제 콘서트라는 큰 한 삼천 석의 자리를 콘서트로 올리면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조금은 이젠 어 많이 이제 그래도 노하우가 생겼지만 큰 공연은 또 처음이기 때문에 큰 공연에 대한 그런 또 어려움이 또 있더라고요.
음.
지금 현재는. 근데 또 개척해가면서 어 많이 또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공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이제 연말을 맞아서 예술의 전당에서 겨울연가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으셨는데, 들었는데 어떤 공연인가요?
네. 네. 아, 타이틀이 참, 그 타이틀을 잡느냐고 제가 삼월 달부터 몇 달은 타이틀을 뭘로 잡을까?
음.
갈라 콘서트로 잡을까? 아, 그건 너무 또 식상하고, 뭐, 오페라단들이 다 갈라 콘서트라는 거를 컨셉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조금 어, 참신한 거를 잡고 싶어서 어, 고르다가 십이월 십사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윈터, 윈터에 또 마지막 한 해를 정리하는 그런 분위기에서 그러면 추억과 낭만과 모든 거를 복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을 정리하는 의미의 윈터 로맨스라는 타이틀을 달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바리톤 박정민 씨께서 같이 나오셨는데요. 이번 공연에 함께 참여하시게 되셨습니다.
네.
어떤 곡을 좀 부르게 되나요?
어, 아까 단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대중들이 많이 아는 오페라들을 일부로 구성했고 또 이 부에서는 대중이 많이 알고 있는 popular한 곡들을 구성했는데요.
음.
그 중에서 저는 리골레토라는 작품에서 어, 리골레토 역으로 네, 아리아와 이중창을 일 부에서 보여드리고요. 이중, 이 부에서는 네, My Way 모두 잘 아시는 네, 그 곡을 불러드릴까 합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또 저희가 노래를 한번 안 들어볼 수 없겠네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러면 어, 아리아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Partigiani, razza dannata, per qual prezzo vendeste il mio bene? A voi nulla per loro sconviene, ma mia figlia impagabil tesor. La rendete, o se pur disarmata, questa man per voi farà cruenta. Nulla intera più l'uomo paventa, se le figlie difende l'onor. Quella porta, assassini, assassini, ma aprite la porta, la porta, assassini, ma aprite.
노래 잘 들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오페라단 활동 계획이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죠.
제가 예, 첫째는 제가 미국에 살 때 제가 어, 미국의 리릭 오페라단이라는 소속에 있었는데 거기는 오페라단 자체가 주식회사로 형성이 돼서 많은 주, 어, 주주들도 있고 그래서 오페라단을 운영하는 어려움이 전혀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너무 오페라단들이 정말 영세로 운영을 해서 저부터도 되게 어, 정말 제 자본을 투자를 해서 지금 하고 있고 뭐 스폰이 없는 가운데서 무조건 제, 제 돈으로 어, 투자를 하고 있는 가운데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려움은 많은데 어, 들여다보니까 제가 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데가 너무 많구나. 해결해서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많구나. 그런데 과연 이거를 우리나라에 난제되어 있는 오페라계를 과연 제가 해결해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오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육 년, 칠 년 차도 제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최선을 다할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공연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또 좋은 공연 보여주시고 앞으로도 또 좋은 활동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